네, 여기는 환벽당이죠. 환벽당인데 바로 12월 5일인데 바로 여기에서 마루 환벽당 마루에 걸터 앉으면서 무등산이 바로 바라보였다라는 거, 예, 문헌에도 이 환벽당에서 무등산도 보이고 저기 그 서세원 부분도 보이고 이렇게 식영정도 모퉁이 돌아가면 보인다고 이야기했는데, 아, 오늘이 그런 날이네요. 그래서 무등산을 여기 환벽당 마루에서 직접 무등산이 보인다라는 거 실감나네요. 그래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환벽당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아, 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쾌청하고 좋네요. 오늘 단단히 싸매 왔는데 무등산이 보인다라는 거. 예. 어제는 무등산이 이렇게 그 하얀 설경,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께서 그 무등산 천미가 높은 겨울에 사는 전부 백두산이라고 명명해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또 하시네요. 그래서 여기 환벽당에서 무등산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환벽당 처마의 길에서 무등산 쪽을 바라다 볼게요. 이게 1년 내내 볼 수 있는 곳이 아니라서 이렇게 환벽당 처마하고 연결된 뒤에서 무등산을 볼게요. 네. 오늘 환벽당 탐방이지만 무등산 탐방이 됐네요. 네. 무등산 탐방이 됐네요. 환벽당 안 방에 들어와서도 무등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1187m 무등산을 볼 수가 있어서요.
사진 영상으로는 희미하지만 육안으로는 바로 한 손에 닿을 정도로 되어 있네요. 지금의 환벽당에서 주위를 돌아볼 수 있는 산들이 보이네요. 예, 코끼리산, 그리고 장원봉 산줄기에서 지내산, 장매산까지 구체적으로 보이네요. 예. 지금 차가 <laughs> 제가 말하는 187번 한 시간에 한 번 다니는 우리 명승을 두루 돌 수 있는 1187번 차가 지나가는 모습이 여기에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 상당히, 예, 이제 이렇게 버스가 지나는 모습도 보여드렸고요. 지금 이곳에서 소나무가 이렇게 가려져서 식영정은 보이질 않는데 오솔길로 가면 보일 것 같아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어제하고는 틀려서 너무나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에 영상에 내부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무등산이 보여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지금 환벽당 마루에서 보는 무등산입니다. 마루에서 보이는 무등산 걸터앉아서 여기 송강 정철 선생도 어쩜 무등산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그리고 환벽당 주인 사촌 김현재 선생은 또 어떤 생각을 했을까? <laughs> 이 마루에서 그렇게 무등산이 정말로 이렇게 손 가까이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댓돌에서 바라본 무등산입니다. 잠시 앞 마당으로 내려가서 무등산 쪽을 볼게요.
무등산 쪽을 이렇게 가깝게 볼 수가 있네요. 어제는 무등산의 상고대 이런 설경이 멋있다고 탐방객이 서적대에서 본 소감을 말씀해 주시고 가셨는데, 예. 어제는 지실마을 쪽에서 우리 환벽당을 했는데, 오늘은 환벽당에서 지실마을 쪽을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 환벽당 지붕 공사는, 보수 공사는 다 마쳤고요. 시비가 보이고, 여기에서 보면 저기 숲속에 가려졌지만 지실마을의 바람소리, 지내산 아래 봤던 거고요. 그리고 가사문학관 전경을 가사문학관 뒤에 부분을 보여드렸어요. 어제하고 창계천 사이로 반대해서 찍고 있습니다. 어제는 반대편, 오늘은 환벽당 쪽에서 지실마을을 보고 있습니다. 네, 정말로 무등산이 이렇게 보인다라는 것이 지금 이 시간이 아니면 볼 수가 없어서 아쉬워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네, 또 치가정도 보이고요. 네. 햇살은 가을 햇살이네요. 오늘 바람도 불지 않고 아주 청명하니 상당히 좋습니다. 네. 오, 뒤뜰에서 토끼가 내려오나? 이게, 예, 우리 환벽당 끝자락, 이렇게 축대의 끝자락에서 무등산을 바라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나무까지 방해가 없어서 무등산을 볼 수가 있네요. 네.
환벽당의 정겨운 모습, 환벽당에서 바라본 무등산 볼 수 있는 때가 바로 12월 초순, 정확히 12월 5일이네요. 이렇게 둘러보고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기회에 무등산을 다시 눈 올 때 무등산 설경도 여러분 앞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